여러분 안녕하세요. 노래하는 탤런트 임창우입니다. 여러분 노래들 좋아하시죠? 노래를 배우시려면 어디로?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이호섭의 톡송 항상 오십시오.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작곡가 겸 방송인 이호섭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요, 어, 제가 작곡한 노래인데 한효민 씨의 노래, 네, 꿈찾아 님찾아를 네, 오늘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노래는 이제 십 분 내로의 작사가이신 이병호 선생님께서 작사를 해주셨고, 네, 제가 작곡한 노래입니다. 먼저 멜로디 한번 볼까요? 네. 뜨겁게 뜨겁게 사랑한 그 사람, 냉정히 떠난 그 사람, 울지를 말어라 원망도 말어라, 어우렁 더우렁 사는 거야. 네, 이런 멜로디를 가지고 있네요. 자, 그렇다면은 얼른 파악하기에, 네, 음, 이거 정통 트로트구나. <laughs> 그렇습니다. 핑고. 네, 그 다음에 어, 장조이면서 뭔가 좀, 네, 가사 내용도 밝은 쪽이니까 사랑스러운 그런 어떤 어, 느낌을 줄 수 있는 창법이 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발성법이 중요한데, 네, 이런 기교 위주의 노래나 이렇게 사랑스러운 그런 노래를 할 때는 인후 상부성을 보통 많이 쓰죠. 네, 그래서 뜨 이와 같이 중심이 아래쪽으로, 네, 무겁게 잡히는, 뜨겁게 뜨겁게 이렇게 잡히는 것보다는, 네, 위쪽으로 중심이, 네, 그러니까 음정 포인트가 인후 상부 쪽으로 잡히는 그런 소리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뜨 이와 같이 입천장과 그 다음에 이 코로 비강으로 가는 그 길을 열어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뜨 무거웠던 것이 뜨 이렇게 밝게 아주 확 열려버리거든요. 자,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아주 열리고 나면은 소리가 정말 이뻐집니다. 자, 요렇게 인후 상부성이, 네, 되도록 열리도록 해서 뜨겁게 했던 것을 따갑게 이렇게 가는 겁니다. 따갑게 따갑게 예, 예. 요거 내는 것은 네, 활강. 네, 그 다음에 사랑한 그 사람, 네, 사랑한 여기다가 사랑한 에서다가, 네, 사랑한다는 그런 느낌을 좀 더 다정하고 부드럽게 주기 위해서 호흡을 살짝 실어주게 되면은 사랑한 그 사람 이렇게 되겠죠. 그죠?
사랑한 그 사람 대신에 이때 복부 힘이 밖으로 쫙 밀려지면서 호흡이 사 이런 호, 허성이 들어와야지 배가 안으로 꺼지면서 안으로 당겨지면서 사랑한 하면은 소리가 중심에 푹 떨어지면서 배고픈 소리가 나게 된다는 거, 이거를 주의를 해야 됩니다. 사랑한 그 사람, 사람, 요거는 반 꺾는 목인데, 네, 그 앞에 그 밑에다가 사자의 초성 글자인 시옷을 받침으로 데려다 주면은 그 하고 딱 끊어지게 되죠. 끊어지면은 사자의 힘이 실려서 반 꺾는 목을 구사하기가 더 쉬워집니다. 이렇게 해서 그 밑에도 시옷, 사자도 초성글도 시옷, 시옷, 시옷이 중복되게 만들어서 리듬을 만들면서 그 다음에 강조의 힘을, 어택을 주는 것을 우리는 중철 발음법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사랑한 그 사람, 그 사람, 여기가 이제 힘이 실리게 되죠. 그죠? 그러니까 반 꺾는 목을 구성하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사랑한 그 사람, 사람. 네, 반 꺾는 목을 할 때는 이 명치 있는 복부를 밖으로 두 번 톡톡 쳐라. 사, 아, 아, 사람. 네, 이렇게 되게. 사랑한 그 사람, 쿵, 냉정히 떠난 그 사람. 네, 그 사람은 이제 설명 안 해도 알겠죠? 똑같은 거니까, 그죠? 냉정히 떠난 그 사람, 울지를 말어라 말어라, 이렇게 말어 끌고 올라가라, 어, 활강하라, 러라, 울지를 말어라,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기교에 자신이 있는 분들은 네, 여기를 꺾는 목을 줘서 울지를 말어라 하고 먼저 올려놓고 그 다음에 온 꺾는 목으로 꺾는 이중 꺾는 목을 구사하는 것도 좋습니다. 울지를 말어 말어 올려라 말어 올려라, 다시 또 더 한 번 더 올라가라 어라, 울지를 말어라, 이렇게 하는 것도 좋고, 아니면은 울지를 말어라 끌고 올라가고 내리고 이렇게만 해도 되고요. 말어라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원망도 말어라 러라 해도 좋고, 원망도 말어라 이중 꺾는 목을 주는 것도 좋고, 이중 꺾는 목은 조금 전에 제가 설명을 했죠, 그죠? 어우렁 더우렁 어우렁 더우렁 렁 하고 렁 끝이 이렇게 살짝 네, 가성적으로 가면 더 이쁘겠는데요. 자, 가성적으로 보내는 것은 뭐냐면은 네, 성대의 힘을 빼라. 네, 그 다음에 올라가고 있지만 렁 올라가잖아요. 음정이. 그렇지만 우리 생각에서는 올라간다 생각하지 말고 내려간다고 생각해라. 그리고 목에 힘을 다 뺍니다. 네, 어우렁 더우렁 네, 이렇게 해야 가성을 가기 쉽습니다. 렁 내려간다 생각해야, 그래야 뒤집히면서 가성으로 가기가 쉽다는 거 꼭 기억을 해 주십시오. 만약에 올라간다 생각하게 되면 목에 불필요한 힘이 들어가서 어우렁 더우렁, 네, 가성은 못 올라가고 오히려 이와 같이 불량한 그런 소리가 나오기가 쉽습니다. 어우렁 더우렁 사는 거야 사는 거야 이렇게 해도 좋고, 아니면 기교가 또 자신 있는 분들은 사는 거, 네, 상향 진행이니까 상향 진행일 때는 아, 상흔, 네, 상향 진행일 때는 흔, 네, 흔드는 목을 써라. 흔들 수가 있습니다. 그죠?
노래 잘하는 비법 이제 책으로.
책으로 책으로 한번 만나보세요.
이호섭 이채연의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이제 책으로 만나보시죠.
노래 창법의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이호섭 이채운의 가요 가창학, 도서출판 지식공감.
서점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네, 사는 거, 네, 내려라 올려라 거에서 어, 또 올려라 어, 거야, 사는 거야, 사는 거야, 사는 거야. 네, 요렇게 흔드는 목을 구사해서 올려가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후렴구절로 가는데 여기는 복부의 힘이 백 퍼센트에서 백이십 정도쯤 이렇게 주겠습니다. 쿵 오는 사람, 자, 오는 오는 은 여기다가 복부 힘을 한 번 더 쳐주겠습니다. 이런 것은 뭐냐면 오는에 복부 힘이 들어있는데 한 번 더 쳐준다 해서 이 차 복성이라고 합니다. 오는 사람 사람, 네, 사, 여기다 임팩트를 하나 주죠. 오는 사람 이거고, 그 다음에 람, 만약 꺾을 수 있으면은 람, 네, 찹쌀떡, 네, 하듯이 한번 꺾어주면 좋습니다. 오는 사람 막지 마라 막지 말아라. 요거 꺾는 것도 조금 전에 제가 찹쌀떡 한번 했습니다. 그죠? 가는 사람 잡지를 마라. 자, 여기 이제 가는 사람, 네, 오는 사람은 나로부터 저 먼 곳에서 점점점 가까이 오는 것이라서 소리를 다 줬습니다. 그런데 나를 막 스쳐서 이제 지나갔어요. 그러면 저 사람은 가면 갈수록 점점점 나한테 멀어져요. 그러니까 이거는 가는 그 원근법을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막지 마라. 이건 오는 사람이니까 소리를 다 주고, 그 다음에 가는 사람, 음, 네, 가는 사람. 벌써 어, 오는 사람과 가는 사람이 벌써 이렇게 원근법으로 대조가 되죠, 그죠? 네, 절제라고 하는 그런 기법입니다. 절제하는 그런 기법. 대신에 이때 복부 힘을 빠지면 안 돼요. 복부는 항상 밖으로 밀면서 소리만 두성으로 가는, 그 다음에 호흡을 하, 네, 이렇게 해서 허성을 여기다 실어준 것입니다. 가는 사람 잡지를 마라, 이렇게 되게 가는 사람 잡지를 마라, 마, 마 올라가면서 상향 진행일 때 쓰는 기교는 조금 전에 그렇죠, 빙고. 네, 흔드는 목이라고 했습니다. 가는 사람 람, 이건 활강. 가는 사람 잡지를 잡지를 마라. 그 다음에 아흔 아홉 굽이, 네, 아 끌고 올라가라. 흔 아홉 호 활강입니다. 아흔 아홉 굽이 비, 요거는 반 꺾는 목입니다. 네, 어, 활강과 반 꺾는 목의 차이는 뭐냐면은 배 힘을 투두둑 치느냐 안 치느냐의 차이입니다. 아흔 아홉 아홉 하는 거는 배를 안 쳤죠. 그냥 떨어진 거죠. 근데 뒤에 거는 굽이, 요거는 떨어지긴 했는데 굽이 떨어졌는데 배를 툭툭 친 겁니다. 요것이 반 꺾는 목이고, 네, 배를 툭툭 치지 않은 것은 그냥 활강, 런다운입니다. 아흔 아홉 굽이 돌아가는 인생, 돌아가는 인, 네, 연속적으로 반 꺾는 목이 두 번 톡톡 있습니다. 돌아가는 인생, 네, 반 꺾는 목은 배를 두 번 톡톡 톡톡. 네, 그 다음에 활강은 배를 치지 않고 그냥 내려가는 것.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요. 돌아가는 인생, 생. 그러면 요거는 네, 반 꺾는 목일까? 활강일까? <laughs> 네, 배를 톡톡 안 했으니까 그냥 활강입니다. 돌아가는 인생. 그 다음에 새벽 안개 넘어, 네, 새벽 안개. 여기는 리듬 위주입니다. 그죠? 짠짠 짜잔, 요 리듬을 잘 표현해 주는 게 좋겠어요. 네, 새벽 안개 넘어, 안개, 새벽 안개, 갠, 너, 너자의 초성 글자를 다시 또 개 밑에다가 네, 데려옵니다. 그러면 갠 되겠죠. 네, 그래서 새벽 안개 넘어, 네, 이렇게 하게 되면 이거는 중철 발음. 네, 어, 너 뒤에도 머자의 초성 글자의 미음을 너 밑에다가 미음을 데, 어, 데려오면은 넘어 넘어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너 밑에도 미음이 있고 뭐에도 미음이 있으니까 미음 미음 중철 발음이죠. 그래서 요거는 뭐냐면은 발음의 묘미를 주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강조를 하기 위해서 하는 중철 발음이 아니라. 그래서 새벽 안개 넘어, 네, 이렇게 활강해도 좋고, 어, 아까처럼 네, 울지 이를 말으라처럼 또 이중 꺾는목을 준다면은 네, 새벽 안개 넘어 뭐 이와 같이 네, 온 꺾는목을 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새벽 안개 넘어 해도 좋고, 새벽 안개 넘어 그냥 활강만 해도 좋고, 네, 나는 나는 갈 테야 나, 나는 나는 나 꺾으면서 늘어 내려갑니다. 나는 나는 갈 테야 야, 아, 요거는 네, 아, 네, 요거는 띵띵, 네, 요거는 뭐냐면 야, 나는 나는 갈 테야. 네, 요거는 double bending이라고 하는 그런 기법이 되겠습니다. Double bending, bending을 두 번 했다는 겁니다. Double bending. 나는 나는 갈 테야 꿈, 요거 물고 들어옵니다. 요거는 못 갖춘 마디. 테야 꿈 찾아 차, 요거를 강박자로 밀어줍니다. 배를 쿵 밀어주죠. 꿈 찾아 차, 인터벌을 주고 꺾어라. 찾아 자, 요것도 반 꺾는 목 홍시를 땁니다. 찾아 님을 님을 요것도 꺾습니다. 꺾어줍니다. 님을 뭘 뭘, 네, 온 꺾는 목 님을 찾아서 찾아 자, 요거는 이제 상향 진행이니까 여기는 꺾는 목 대신에 흔드는 목을 줍니다. 찾아 자, 자, 서 찾아서 이렇게 해서 연결하면은 꿈 찾아 님을 찾아서 이렇게 끝이 되겠죠. 찾아 흔드는 목, 서 뒤집는 목을 주면서 서를 놓는 것도 괜찮습니다. 찾아서 네, 이렇게 전개를 해주면 좋겠네요. 자, 오늘은요, 어, 굉장히 목소리가 탄탄합니다. 네, 그리고 아주 깜찍하고 귀여운 그런 가수예요. 네, 어, 한효민 씨가 부르는 그런 노래, 네, 꿈찾아 님찾아를 어, 공부를 했습니다. 자, 이 노래가 여러분 노래 공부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 신청 안 하신 분이 있으면 한 번만 구독 신청 네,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